作戦会議だ場所の確認しとくぞ近くに使われてねえ車両基地があるそこが目指す場所だの後は隠し通路がある アバランチの戦闘データは十分な量が取れたと報告が何度も同じことを言わせるな報告など聞いて何になるそれは部隊との戦争を忘れたか敵を侮れば傷つくのは信羅の名声だ歯向かう者は徹底的に完膚なきまでに叩く それがシンのやり方ではないのかねなちょっとさやさやかってああ、むそっ貴様はここの連中と一緒に仲良く職を失いたいらしいな E <laughs> 区画にある大型実験機を起動させます手配を急げ

오본망으로까지 이렇게까지 안 길었던 것 같은데. <laughs> 야, 뭐 어쩔 수 없지. ほら,또 신라의 이이나요 이쪽인 거같아 <것> 아닌가? <목소리> 어떻게 알아 니가? 여기에 템이 있는지 없는지 니가 어떻게 하냐고. 그건 저 역이다요. 알았어임마 아씨, 없어, 템. <laughs> 에, 템에 미, 음, 묻힌 사람이라 말해주세요. 아, 예, 불러주세요. 저는 아이템에 묻혔습니다. 아 여기 템 있네. 100% 있겠네. 딱 있게 생겼잖아. 또 남의 사무실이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안 왔으면 이템 못 먹는 거라고. 어, 레더가 돼. 야, 이게 무조건 올 필요가 있네. 었 <laughs> 역시 여기저기 돌아다녀야 돼. 물방이 올라가는데 마방이 떨어지네. 애매한데, 응. 클라우드는 마방이 좀 높네. 잠깐만. 간파 일단 빼고 여기다 간파 넣고. 음. 바레트는 소생 바가 이게 낫겠다. 클라우드는 공격이지. 내가 레더가도 뺏었다고 하는 거 같은데 이거. 무슨 말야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응? 뭐다이뭐있다 <laughs> MP에 보기 전부다. 갑시다. 얘들아, 안녕. <목소리> 야, 라도모 와우, 뻑. <목소리> 이건 좀 아니지. 뭐부터 잡아야 돼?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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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막아주게! 아, 씨... 개 아픈데요? 개 아픈데? 진짜? 아, 그만 좀 때려! 발을 좀...! 啊啊！Ah, ah.

마테리아다! 번개네요? 걸리는 거 아니야? 아니겠지, 설마. 오, 어, 그 타이밍 맞춰서 딱 때리면은 패링 되는구나. 몰랐네. 아, 파. 얘는 파이어 정도. 가도 가네. 몰랐어. 헤리메. 어, 피 많이 달았니? 티파가 조금 달았네. 기왕이면피 채우가 돼? 못다나가고 슈퀸 스타벅상으 각시 칭호 오세이데 주겠지 나는 포션을 주워야거 너무 쓸데없이 넓은데 뭐 나올거 같은데 이거 일어나는거 아니야 코레카 뭔가 큰 거랑 싸웠었어. 어. <놀람> 누군 <누구는> 들었냐? <놀람> <한> 장 기다리. 참았은지니. 희소라다이커어가 움직이야, 이불이가, 화력은 높아. 나

아이고 이거 뭐 있는거 어떡하려고 울티비 때리시고 우와 모온다 설마 다리도 간파돼? 아니

나이스! 아직 죽인 건 아니지? 뭐 뭔가 온다 또? 아! 아, 왜? 잠모 왜 나오는데? 저꼭 얼굴같이 생겼네? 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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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응? <놀란람> 어, 니가 이 프리트를 가져갔었어? 몰랐네얘 뚝심 쓰면은, 아니, 슈러버스도 있을까? 啊哼。 아니, 좀, 그만둬라! 오오오 지옥의 화요? 이게 사라질 때 마지막 기술을써주는 거구나. 존멋인데? 미쳤다 이거. 아직일 것 같은데. 와씨 하나 따위 어떻게 하냐? 너무 아픈데 너무 아픈데. 이거 이거. 히파 어아 아직 안 쳤어? 레일 썬더 뭐야 그건 또 엄마! 레일 아니 지금. 아니 장난. 나 레일 아니었는데. 빡나면 잡지 않을까 이거? 가렌시 전기 한번 써주고. 여기서 흉잡이기 쓰지 않아요. 모든 무입하기는 못했네, 아쉽게. 가 장갑이 너무 단단했어. 아, 재밌는데? 꿀재밌네요, 액션. 解析室の報告では戦闘中に異常値が検出され、直後通信が途絶したとのことです。異常値の統治かすものか、貴様らの整備が甘かった。言い訳ならえいいね。分析モジュールは正常に作動していたようです。状況から考えて観測対象がこちらの予測地を超えたとしか。<笑><笑> ポイントイントかしき視機は全滅ですプレジデントですチキい、おい、か。はい、はい、あ、い、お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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お ネズミの行き先は分かっておる整備不良でないと言い張るなら至急上昇の原因を探れ間に合わなければ前線に送ってく。 관 신라 병사 저거 볼때마다 저는 스플린터스의 생각이 나요. <laughs> 병장생각나 <laughs> <laughs> 통로는 컨테이너의 옆입다 구멍을 뚫고 가 미공에게는 아직 안 끝났네 아... 어, 완전 꽉 끼는 것도 아니구만 옆에 보니까 오 기만이야 기만 저런거 1번 마코로도 아까처럼 큰 기계로 싸웠어? 오오 자랑는것 같은 녀석으로 아 사기도터는다는 난다. 중요한 걸까 그게? 뭐랑 닮았는지가 잠깐만. 아 피해보가 안돼 있네. 다 오리로 오리죠 아, 이런 리프트 타고 내려가면은 바이오 아자드 생각나는데. 밑에 또 좀비 기다리는 거 아니야? 이제 와서. 녹화 파트 바꿀게요.